자, 아까 저희가 킹왕짱 데드캠프 관련해서 이제 얘기를 좀 해드렸었죠.
음.
네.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많이 또 그 부족한 부분을 또 느꼈었는데
음.
그거에 대해서 좀 해결이 될 것 같으세요?
데드캠프요?
네.
아, 해결이 될 것 같은데 너무 무서워. <laughs> 진짜.
<laughs>
용기 있는 자만이 뭐야?
무서운지 안 무서운지는 들어와서 한번 확인해
이길을
용기가 없는
보시죠.
얻으리라.
건데 용기 있는 자만이 우량 물건을 얻으리라. <laughs>
그러니까
해결은 100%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예.
자, 기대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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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그 이후에 이제 공부를 이제 계속 진행을 했었는데
음.
맞아요.
그 와중에 이제 그러니까 총 6개를 거치고 7번째 낙찰이 되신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야.
6개를 이제 조사하고 하는 과정에서
네.
음.
기억에 남는 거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기억에 남는 거는 일단은 <clears throat> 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예를 들어서 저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음.
뻔히 경매에 나온 물건이에요.
음.
그래서 근데 몇 년 전에 로드뷰로 보니까 그 경매 나온 물건 창문에 뭐 매매 문의 그래서 전화번호가 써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했죠.
음.
경매 나온 물건을 매매를 한대요.
오.
알면서도 전화를 했어요.
아.
근데 저한테 이제 매매를 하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제가 그거 몰랐으면 그래서 정말 저는 그 통화를 끊고 사람들이 이래서 사기를 당하는구나.
음. 음.
가끔 물건 보면은 경매 지난 다음에 매매한 게 있어요, 가끔.
음. 음.
와, 진짜.
그러니까 경매 개시 결정 등기 나온 이후에 매매가 소유권 이전이 된 경우 또는 임차인이 들어가게 된 경우 그런 경우가 간혹 가다가 있죠.
네네. 네. 예, 간혹가다 있는데, 아,
예.
음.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사기를 나한테 치는구나.
음.
<laughs> 정말 좀 소름 끼쳤어요.
아, 당진 그거죠?
예, 맞아요.
예. <laughs>
음.
그러니까 경매 공부라는 건
야, 예, 예.
음.
내가 살면서 기본적으로 나를 지키는 법 지식을 좀 알아야 되잖아요.
네.
그죠?
맞아요.
근데 그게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뭐야? 결국은 부동산이잖아.
맞아요.
그지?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우리가 임차해서 살아도 법 지식을 알아야지만 나를 보호하는 거고,
음, 맞아요.
음.
내가 건물주가 돼서도 법 지식을 알아야 내 건물을 관리할 수 있는 거고,
음.
네.
내가 그래야 어디 가서 그 기본적인 걸 알아야지만 사기도 안
음.
네.
당하는데, 이 경매 지식은 나를 관리하기 위해서, 나를 지탱해주기 위해서도 기본적인 법적인 필수 지식이에요.
맞아요.
필수.
예.
음.
그런 것 같아요.
진짜.
배워야 돼요.
진짜, 진짜.
예. 사실 기존에 우리가 이제 학교 다닐 때는
음,
음.
그런 걸 가르쳐 준 게 없었죠.
네.
예.
그치.
예. 근데 지금은 과목으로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어, 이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애들 공부하는 거 보니까. 근데 지금 사실 어른들은 잘 모르고, 또는 그걸로 인해서 피해를 보는 분들도
음.
음.
많죠.
근데 이제
예.
네.
보면 그 학교에 우리가 가끔 외국의 교육인 사례를 이렇게 막 방송에서 해주는 걸 보면 그런 거 느끼잖아.
네네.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경제나 수학 같은 거를 그냥 막 푸는 공식을 외워가지고 푸는 수업인데
음.
음,
외국에 그치.
기계적으로.
근데 외국에는 뭔가 물건을 가져와가지고 팔아서 수익을 남기는 요거를 가리키잖아.
음.
경제 활동도.
네.
그래서 숫자도 가리키고 경제 팔고 사고 하는 이것도 가리키고 그래서 외국에서 학교에서 보면 그 바자회 같은 게 많이 막 열리고 학생들도 아예 상품을 막 만들어가지고 수공예를 교실에서 만들잖아.
음. 네네. 음.
그래서 이거를 팔러 가기도 하고 이러면서 경제적인 걸 많이 배운다고 하더라고.
네네. 음. 그쵸.
그러니까 우리도 보면 그 경매 공부든 뭐 무슨 부동산 공부든 나를 위한 공부는 어렸을 때부터 하나의 파트로
음.
음,
해야 돼요, 진짜.
해야 되는데
진짜 필요한 거.
네.
성인이 돼가지고 투자 목적으로만 이렇게 배운다는 게 좀 잘못된 거기도 해요.
맞아요.
그렇죠.
그죠?
아, 뿌듯했어.
음. 제가 아니, 또 너무 길어질 것 같은데.
음.
괜찮아요.
<laughs> 완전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사업을 하면서 이벤트업을 했는데 음향 무대 조명 이런 업체를 했었어요.
얘기하세요. 아,
근데 거기를 하면서 그 저기 그 한 업체하고 패션쇼 행사를 같이 했는데 2,400만 원 하루 행사인데 그 비용을 받고 계약을 하고 했는데 이제 거기 업체가 망했어요.
음. 예, 예.
3일 있다가 부도를 내버렸어요.
어, 아, 어,
아, 그러니까 잔금을 받기 전에.
네,
네.
음.
10원도 못 받았어요.
어머,
근데 그 원래 그분하고 왜 믿고 했냐면 한 1년 전쯤에 그분이 이제 웨스트우드라는 다른 또 회사, 아웃도어 회사에
네. 음,
음.
있었을 때 그때 전무님으로 계셨는데 그때 저랑 그 거래를 하면서 이렇게 운영을 했거든요.
음,
아, 잘 끝냈거든요, 행사를.
음, 음,
그때 연예인이 장혁 씨인가?
음.
웨스트우드 웨스트우드 장혁 씨 맞아요.
이범수 씨가? 장혁 씨죠. 예.
어,
그분하고 차지연 씨였나? 아, 아니, 망했을 때구나. 그 이범수 씨하고 차지연 씨가 저희 웨스트우드에서 왔었고, 그분도 아마, 이거 비용까지 얘기 되나 모르겠는데, 하여간, 그걸 했는데 사기를 어쨌든 당했잖아요.
음, 음, 네.
너무 황당하고, 3일 만에 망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채권자 모임을 간 거예요.
어떡해요?
그랬더니 한 30명 정도, 30명, 한, 이게 쫙 이게 앉아있고, 난리 났죠.
아, 음,
좀 약간 깨지고 막 이런데 막 주먹으로 치고 <laughs> 난리 났죠. 책상 막 망가져 있고. 어쨌든 갔는데, 나는 2,400인데, 막 이제 그 채권자 그 딱 명단 해가지고 막 업체 이름에서 막 금액 얼마 나와 있어요.
음, 음.
근데 막 10몇 억, 20몇 억 막 장난 아니더라고요.
아,
나는 뭐 말도 안 되는 돈이더라고요. 근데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큰 돈인데.
그쵸.
음.
힘들지.
근데 그때 너무 황당한 거는 어떻게 이걸 행동해야 될지.
음,
이게 모르겠는, 모르니까.
어, 그치.
채권자가 된 게 처음이니까.
음.
<laughs> 이 법적인 것도 모르겠고, 그래서 경찰서도 가보고, 뭐, 어깨 깡패 이렇게 이런 분들 만나보고 했는데, 안 된대요.
어, 어,
뭐, 이분이 이렇게 신고를 했기 때문에 법이 또 보호를 하는 게 있더라고요. 몰랐어요, 이런 거를.
아,
기본적으로 살면서 기본 법지식은 좀 알고 살아야지만
맞아요.
맞아, 맞아.
피해를 줄일 수도 있고 나를 보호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경매 공부를 하면서 그때 그 후회가 되더라고. 이런 걸 내가 미리 좀 알았으면 대처하는 나의 태도나 행동이 달랐을 텐데.
음, 음,
기본 지식으로 맞는 말씀이세요, 진짜.
그때이신 거예요, 그러면?
네?
<laughs> 2,400만 원?
뭐, 예, 나중에 뭐 출자 전환 주식이라고 그래서 이제 설명 뭐 이렇게 십몇만 원 나중에 한번 받고 그 다음에는 완전히 뭐 경매로 이제 나중에 결국에는 날라가가지고 그게 한 3년 전인가 그럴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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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가지고 완전히 다 뿜빠이 되고 저는 순위에서도 배당 순위도 엄청 밀려나 있고 집어는 거의 못 받았죠.
음, 음.
아, 진짜.
끝났죠 뭐. 네, 좋은 경험했어요.
그랬구나.
네.
그러니까요.
자, 아까
<laughs>
당진에 있는 뭐 부동산 그 얘기 잠깐 하셨고, 또 저기 평창동 건도 한마디 해주셔야죠.
네네, 뭐, 부동산. 네, 평창동이 너무 욕심이 났어요. 너무 욕심이 나서, 예, 자리도 좋고, 1층이었고, 대출 알아보니까 1층이니까 90%가 된다고 해가지고,
아, 너무 자리가 좋아 보여서? 아니면은 뭐, 네. 음,
음,
괜찮겠다 했는데, 워낙에 평창동이고 하니까 제 투자금에 더 이제 좀 오버되는 금액이었었거든요.
음, 음,
투자금에서 오버되는.
네.
음,
근데 이제 너무 갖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세입자한테 무작정 전화를 했죠.
음,
근데 한 몇 번 안 받으시더니 이제 어떻게 극적으로 연락이 돼서 찾아뵀어요.
음, 음, 음,
뵙고 이제 인터뷰하고.
음,
근데 인터뷰를 하니까 더 갖고 싶더라고요.
음,
그래서 코치님하고 이제 다 했어요. 이제 갔다 갔다 내일 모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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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일 모레에서 이제 한다 한다 했는데 제가 이제 투자금에 이제 오버되는 금액을 어떻게 융통할 계획이었었는데 그게 안 됐어요.
음, 음.
<laughs> 아, 너무 속상했어요.
너무 아깝다. 그 버스 정류장 앞에 있는 그건가요? 버스 정류장 앞에 있다던 건물?
예, 버스 정류장 옆에 있죠. 그게 옆에 있긴 하죠.
그렇죠. 음,
예. 너무 속상했어요.
음.
속상해서 막 울고 불고. <laughs>
아,
욕심이 있으셨네.
예, 근데 그때 깨달았어요.
음, 음,
투자에서 제일 중요한 건 내 투자금이다. 예.
음,
그래서 그걸 알고 또 다른 물건을 또 막 검색하기 시작하고
음, 음, 음,
음,
다시 시세 조사를 했죠.
음,
저는 좀 무식해요.
음,
일단은 서울 지역이면 일단 가요. <laughs> 전화하기 전에.
음, 음,
그래서 그때도 중계동.
음,
예, 중계동.
음,
<clears throat> 중계동은 그 뭐죠? 그 문방구였는데 반쪽짜리만 나온 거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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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러면은 그때 코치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반쪽짜리, 그러니까 반쪽만 2분의 1만 나왔고, 그러면 그 나머지 주인이 이 집주인과 짬짬이로 <laughs> 뭐 이렇게 뭐 짜고 하는 거일 수도 있으니 이 집주인을 나 말고 나머지 그 지분의 집주인을 좀 만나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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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등기부 등본을 떼서 그 주소를 찾아갔어요.
음,
밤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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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밤에 찾아갔는데 일단은 주스부터 들이밀었죠, 뭐. 예.
겁도 없어.
어, 대단하시네.
배짱이 대단해.
아 근데 다행히 제가 그때는 여자여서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음, 그렇지.
밤에 한밤중에 누가 주스 들고 찾아와요.
어,
남자면 시커먼 남자면은
안
음,
여자 안 열어줘요.
열어주지.
음, 어,
근데 일단 여자고 또 여자였거든요.
아,
여자 혼자 사는 데였거든요.
어, 아,
그래서 얘기를 했는데 찬밥 취급을 하더라고요.
음,
아, 일단은 알았다고 알았다고 주스 디미 들고 이제 넣어놓고 다시 나와서 한참 있다가 다시 들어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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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다시 좀 알아야겠다고.
음,
그래서 그 여자분하고 <clears throat> 그 복도에서 그렇게 다시 한번 찾아가니까 마음을 좀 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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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제가 좀 되게 불쌍해 보였나 봐요. <laughs>
<laughs> 왜요?
그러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너무 간절해 보였대요.
음, 아,
아니, 나의 이 저기 문에 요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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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고리로 빼꼼히 열었는데, 그러니까 애가 막 버들버들 떨면서 막 그러니까 좀 불쌍해 보였나 봐요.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문을 열어주더니 얘기를 막 이렇게 하는데 본인 얘기도 하고 막 뭐 저한테 이제 언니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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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움되는 얘기도 하고 그래서
어.
음,
복도에서 3시간을 서서 얘기를 <laughs> 하고
아니, 들어오라고도 좀 할 법도 한데.
이야,
예, 근데 그 얘기를 하셨어요. 아, 내가 들어오라고 하고 싶었는데 너무 지저분하다고. 근데 사실 뭐 춥지도 않은 날이었고 그래서 네.
아, 여자는 그런 거 중요하잖아요. 음,
<laughs> 그래서 이제 한 3시간 얘기를 하고 뭐 그러면서 더 끌렸죠.
음,
그 물건이.
음, 음,
이제 너무 또 갖고 싶었어요.
음,
근데 이번엔 대출이 안 되더라고요.
음. 왜요?
<laughs> 그러니까 대출이 아, 참.
음,
2분의 1이라서 그렇구나.
아, 예, 2분의
통이 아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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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이라서 80, 예, 한 80% 될 줄 알았는데, 예, 코치님이 그 다음날 그거 70%, 최대 70%, 그리고 이자도 좀 높게
내 현금 주고 대출이 안 되지. 지분 투자잖아. 그러니까.
음, 음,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와, 그렇게 좀 또 좌절이 됐죠.
음,
그래서, 아, <laughs> 교훈이 생겼죠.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제 하나 교훈이 생긴 거 아니에요. 예.
음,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아,
가지 말라고.
내 투자금을 기준으로 해서 물건이 검색되고 조사가 이루어졌었으면 그런 시행착오가 없었을 텐데.
그러니까요. 네,
음,
그러니까요.
예.
그냥 물건 아무거나 막 골라보고서 거기에 꿰 맞추려니.
네, 마음에 들면 네.
음.
그래서 우리 킹왕짱 옥션에는 킹왕짱 검색이라는 아주 강력한 기능이 있잖아요.
음.
제가 그거 얘기했잖아요.
음.
네.
맞아요.
음.
나의 가진 자본금에 대출
음.
그렇죠. 대출 비율까지.
비율까지 탁 넣어버리면 물건이 거기에 맞는 해당할 수 있는 물건이 쪼르륵 뜹니다.
네. 물건이. 그렇죠.
아, 그러니까요.
근데
쉽게 얘기해서 내가 입찰할 수 있는 물건만 딱 뜨는 거
음.
뜨지.
아니에요.
근데 내가 이제 만약에 1,000만 원이 있다.
그렇죠. 음.
그지?
그렇죠.
대출 비율이 요즘 뭐 이게 해가지고 한 70% 나온다.
음. 음.
상가. 이렇게 하면은 쫙 나오지만 내 자금이 1,000만 원이 있어도 거기서 또 보증금 회수되는 게 있어.
음. 음. 음.
상가에서.
그렇죠.
아,
그렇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따지면은 한 2천, 3천까지도 검색 키워드를 딱 넣고 대출을 두드리면 내가 해당할 수 있는, 관리할 수 있는 물건이 나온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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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킹왕짱 옥션에 정말 키워드야.
그때는 그거 없었어요.
응.
그래서 이번에 얼마 전에
<laughs> 그거 오픈 안 했어요.
응, 응.
인터뷰를 했었어요. 킹왕짱 옥션을
예.
어.
3일인가 4일 써보시고 나서
맞아, 맞아, 맞아.
없었어요.
응, 응,
이렇게 딱 여쭤봤더니 이걸 알았으면
음.
응,
음.
<laughs>
응,
<laughs> 그게 없었어.
이게 미리 있는지 알았으면
응.
예. 아, 정말.
내가 좀 고민 좀 덜하고, 덜 고생하고, 내
음.
엄청, 예.
물건을 고를 수도 있었을 텐데.
음.
근데 지금은 이제 한 낙찰을 받고, 그래서 이제 킹왕짱 검색으로 하면 되지만, 아니, 뭐 또 다르게 생각하면
음. 음. 음.
응,
음.
교육생으로서 막 그렇게 시세조사하는 거는
음.
응.
결과적으로는 되게 잘한 일 같아요.
그쵸.
예.
음.
응,
그렇기 때문에 이번 건도 빨리 할 수가 있었고요.
음.
응, 응,
시세조사도. 예.
그런 과정에서 강조를 했었던 것이,
음, 음.
음.
자, 이번에는 빌라로 배우고 다음번엔 상가로도 배우고
응,
음, 음.
지하로도 배우고
맞아요, 맞아요.
음.
이런 식으로 많이 배웠다라고 딱 결론 짓고 다음 물건으로 바로 넘어가는 그 속도를
응,
음.
최단 시간으로 땡기려고
맞아요.
응,
음.
그런 걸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런 걸 많이 말씀을 드렸고,
예. 예.
음.
예.
여기서도 스피드다.
음.
음.
스피드로 해가지고 다음 물건 바로 또 알아보자.
음.
네.
응, 응, 응.
네네.
그렇게 했었던 게 바로 결과가 또 이렇게 된 거죠.
그쵸.
음.
네.
그러니까요.
대표님께서 항상 말씀하시지만 어차피 안 된 거는 내 인연이 아니었던 거기 때문에
네. 네.
최선을 다하면 돼요.
최선을 다하면, 최선만 다하면 털어버리고
예. 음.
응, 맞아.
음.
결국에는 좋은 인연을 또 만나게 되니까. 예.
예.
그러니까요. 제가 그랬잖아요.
<laughs>
음.
이건 내 거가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빨리 다른 거 보자.
예. 맞아요.
음.
그랬죠.
예.
네.
아휴, 맞아요, 맞아요.
저희 이쪽 경매가 사실은 누구나 다 그 과정은 꼭 경험을 하게 되는 부분이라서 당연히 경쟁이기 때문에 경매는 어쩔 수 없죠.
그쵸.
<laughs>
<laughs> 아, 근데 아직까지도 좀 시세 조사는 솔직히 아직까지도 좀 어려워요.
음. 음.
저 이번 건 시세 조사할 때는 코치님한테도 얘기했지만 맥주 한 캔 먹고 전화 돌렸어요. <laughs> 너무 떨리는 거예요.
음. 음.
시세조사도 그렇지만, 그러니까 물건 검색과 시세조사도 그렇고, 조사하면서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참 교육생분들이 많아요.
네네.
이번에 교육하고, 지금 현재 교육하고 있는 문원태 씨 같은 경우도 이제 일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그치, 우리 코치
예.
음.
교육생이지.
예.
음.
그래서
또 배달하시는 분이시잖아, 식자재를. 그러다
예, 식사
아.
보니까
그리고 새벽에는 신문도 하시고 그래가지고 예.
엄청나게 열심히 사셔.
아.
우리 문한테 나이도 좀 있으신데, 근데 거기는 어머니까지 또 공부에 관심이 많으셔.
<gasps> 아. 아.
노무가.
<gasps> 어.
80대셨는데 저번에 킹왕짱 세미나에도 오셨었어. 그 나이 연세에 킹왕짱
음.
예.
세미나에 오셔가지고 강의도 듣고.
아, 대단하시다. 어.
근데 그날 우리 문원태님이 어머니를 모셔다 드리고 자기는 또 일하러 가시고 어머니 와서 강의 듣고 80 넘으셨는데.
네. 예.
와,
아, 대단하시지?
대단하세요.
그러니까요. 야.
그런 열정분들이 참 많아. 우리 문원태님도 여기에 데드캠프 딱 들어오면 딱 좋은데.
그렇죠. 지금 이제 그만큼 시간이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히려 밴드로 묶여져서 강력하게 빡세게 과제를 수행하고 하면은 실력이 많이 늘 수 있어요.
음. 아,
시세조사 부분도 그렇고 검색하는 부분에서도 그렇고 많이 좀 힘들어 하세요.
음.
그래서 이번에 좋은 기회로 같이 참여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자, 이제는 낙찰받은 이
물건에 대해서
네.
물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나오는 거야? 아, 한참 기다렸어.
네.
이 물건을 얘기하기가. 어쩌다가 이 상가죠.
네, 상가예요.
이 상가는 어떻게 고르게 됐는지부터.
킹왕짱 검색으로?
예, 맞아요.
<laughs> 검색으로?
사실 검색 많이 안 했었어요. 근데 킹왕짱 검색으로 하니까 이게 추려져서, 예, 예.
정말? 그거 보고 한 거예요? 진짜야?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딴 거 했었어요. 딴 사이트로 했었어요.
그쵸. G로 시작하는.
아이, 됐고.
아, <laughs> 그걸로 했었어요.
<laughs> 근데 지금 이제 킹왕짱 검색으로 딱 해서 나왔을 때 총 몇 건 나왔었어요?
한 100개, 예.
기억나세요? 100개 정도? 그 중에서 딱 선택을 했다.
네네.
어떤 점이 마음에 들었었어요? 그러니까 장점?
일단은 위치가, 예, 위치가 역세권이었고, 또 그리고 그래도 이제 서울이었고 해서 일단 위치가 마음에 들었어요.
위치.
네.
그래.
그러고,
또 이제 근무하시는 또 회사에서도 또
예, 또 근처에,
근처이기도 하고,
그렇게 멀지 않았었고.
네, 멀지 않아서, 네, 맞아요.
대충 알고 있는 지역이구나, 또 본인이.
또 그 지역에 예전에 제가 근무한 적도 있었어요. 네, 그래서 알고도 있었고, 사실 저기 긴가민가 했죠. 긴가민가 해서 딱 일주일 전에 갈까요? 했는데 코치님이 막 말씀해 주시고 옆에서 협회장님이 쑥 이렇게 오시더니 빨리 일단 가보라고 <laughs> 하셔.
너무 좋으셨나 보다, 대표님도. 괜찮았나 보다.
그러셨나요?
<laughs> 우리 킹왕짱 세미나 하는 날이었죠.
<laughs>
저번 주 토요일에
예, 맞아요.
아, 네네네.
킹왕짱 세미나 끝나고서 이제 저랑 같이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대표님이 이제 쓱 보시더니 <laughs> 아, 이분이 그때 킹왕짱 옥션의 그 강력한 기능과
예, 맞아요. 네. 쑥 와가지고. <laughs>
음,
디자인에 대해서 그 인터뷰를 하셨던 그분이라고 제가
음.
예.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네.
대박커님.
<laughs> 근데 갔는데 전 그때까지만 해도 4일이 좀 빡빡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워낙 잘 알던 위치였고 또 그리고 여태까지 또 했던 게 있으니까 시세조사 했던 게 있으니까 좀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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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빨리 이제 얘기해봐. 아유, 너무 궁금해. <laughs> 머리, 응?
<laughs>
불러, 이거 두드려 봐봐요.
예.
어.
6,
그때 이제 좀 주저주저 하고 그랬었다가 지금 바로 가보라고.
예.
그때 그날이 토요일이었으니까 토요일날
어.
아, 이게 맞나?
오후였는데 바로 가보라고 해가지고 바로 또 이제 현장 조사가 바로 들어갔죠.
아니.
아.